자기소개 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 저는 하늘빛 초등학교에 다니는 4학년 박승준입니다.
다시 천천히 한번 해볼까?
천천히. 인사도 할 때 똑바로 이렇게.
너무 빨라.
안녕하세요. 저는 하늘빛 초등학교에 다니는 4학년 박승준입니다.
취미가 뭐예요?
게임입니다.
특기는 뭐예요? 특기?
크게 자신 있게.
피구를 잘합니다.
크게, 좀 더 목소리 크게. 응.
자, 너 노래 잘해? 못해도 한번 노래 한번 해볼게. 자, 학교에서 배웠던 거 아무거나. 알았지? 큰 소리로.
기억이 안 나는데.
아, 아까 너 맨날 핑핑 뭐 하고 뭐 했잖아.
아까 정한 거 아니야?
엄마한테 맨날. 응.
아니 근데 그냥 짧은 걸로 할래요.
어, 그래.
아, 짧은.
짧은 거라도 괜찮아.
자,
어떤 거 하지?
어, 응. 엄마한테 맨날 춤추면서 노래 불러주는 거 있잖아.
<laughs> 그건 노래가 아니에요.
괜찮아. 잠깐 하는 거니까.
자,
생각했어?
아니요. 봐야 되는데.
괜찮아.
무슨 노래라고?
그건 아니고.
응.
뭐지?
아, 그 노래 너무 유치하다.
약간 이렇게 두 노래 저는
그거 말고 가요 부르는 거 있었잖아. 어? 한참 인기 있었던 거.
뭐였지?
티티 노래 불러.
그래, 티티 불러.
그거 다 못 외워.
아, 아는 데까지 불러.
아, 괜찮아. 아는 데만 그냥 부르면 돼. 응. 그냥 아는 데만, 승준아.
티티 노래 틀어줘?
잠깐만요. 첫 부분, 첫 부분. 첫 부분. 이거 사랑의 배터리 있다고?
응?
사랑의 배터리?
사랑의 배터리? 응. 사랑의 티티야?
네, 영어인데 조금만 더.
티. 응.
박승근 넉넉해.
넌 네 한 노래를 준비해놔.
승근이가 아주 좋아하는 거 한 가지 알아요. 박승근 이거 있잖아. 첫 부분 안 해도 되죠?
네가 할 줄 알는 대로 해.
박승근 이거 해줘요.
하고 싶은 부분만 딱 하면 돼.
누가 아주 좋아하는 거. 그거 I like T O 이거만 해도 돼요?
그래, 그래, 그래. 어.
엄마 그거 손동작은 안 할게요.
어, 하고 싶은 대로만 조금 하면 돼.
편하게, 편하게. 해. 혼자 방에 있다고 생각.
하나, 둘, 셋, 자!
I like T T O I like T T O 이런 내만 부르고 너무해 너무해 I like T T O just like T T O 여기까지.
카메라 보고.
<laughs> 야, 너무 짧잖아.
<laughs> 왜요? 아니 엄마가 하고 싶은 거 왜 다 하라고 했는데.
동작도 알지 않아?
어.
알면서 안 하는 거지.
예, 알면서도 안 해.
그래서
아니 다
집에서는.
움찔움찔하는.
묻었다고요.
응, 어?
아니 다 묻었는데.
알았어. 됐어.
알았어.
어.
오케이.
응.
다음.
저쪽 가 있어. 응.
취미랑 특기 얘기하면 돼. 카메라 보고.
뭐, 말해.
어떤 거요?
학교하고 네 소개를 해야지.
자기소개. 응.
안녕하세요.
큰 소리로.
큰 소리.
안녕하세요. 제 이름 박수진입니다.
더 큰 소리로.
한빛초등학교 6학년 박효준입니다. 저희 취미는 체육이고
특기는?
특기는 없습니다.
<laughs>
없습니다.
너무 솔직한 거 아니야?
맞아요. 딱 잘 부탁드립니다. 딱 이런 거.
잘 부탁드립니다.
박서준입니다. 저를 잘 부탁드립니다. 이렇게 씩씩하게 해야지.
너 학교 여자친구 있어 없어? 어?
없어요.
없어? 왜 없는 거 같아? 이유를 얘기해봐.
관심이 없습니다. 그래.
모르면 그냥 모르겠습니다. 네.
모르겠습니다.
자, 그럼 너도 자, 연기자 한번 해보고 싶어?
해보고 싶습니다.
<laughs> 왔어. 그러면 난 연기자가 할 수 있다. 노래 일발 장전 시작.
아직 안 배웠어요.
뭐라고? 노래 생각나는 거.
아무거나.
너 아무로 그 노래 잘한다며 해봐.
그거 아니에요.
삐딱하게를 하던가.
아니면 나팔바지 하던가 아니면 페이스 하던가.
생각 안 나?
네, 잠깐만요. I love it 차라리.
응. 노래 준비하라고 그렇게 저기 삼촌이 얘기할 것만 하지.
I love it 차라리 아니면 페이스가 나팔바지 아니면 삐딱하게.
처음엔 다 그래.
그냥 승준이랑 똑같이 하는데 더 빨리 커요.
어, 똑같이 해도 괜찮아. 어, 어.
그게 더 빨리 끝나요.
어, 어.
I like it, I like it. No.
크게 불러.
큰 소리로 또박또박 불러야지. 그렇게 발음이 부정확하면 안 돼.
No, I like it, I like it. 재미없어. 저 살티티의 두 번째는 끝. 여기까지.
동작해도 돼, 알면 같이 크게.
그래.
동작은 몰라요.
어, 알았어.
승준이랑 같이 해도
승준아, 발음이 또박또박 해야 돼. 크크크크크 이렇게. 큰 소리 배에 힘 딱 주고.
그냥 두 번째 저 살티티요.
딱 주고.
I like it.
큰 소리 더 큰 소리가 왜 이렇게 작아?
I like it.
크게 크게. 손 가만히 있고. 응.
다른 거 알죠?
오케이. 차으로 한번 해봐.
다른 거. I love you. 오케이. 근데 나 까먹었어. I love you. 이거 I love you 하자.
형이 착하네.
나 까먹었어. I love you 하자. I love you 하자.
맨날 이러고 다녔잖아. 아니, 그런 거를 보여줘야 된다고.
야, 엄마가 연예인 해야겠다. 지금 분위기는 딱 엄마가 연예인. 자, 하나, 하나, 둘, 시작.
낯선 낯선 여자애 낯선 향기에 Yes, I want some new face.
카메라.
New face, new face, new, new, new face, new face, new face, new, new, new face. Everyone's a new face. Everyone's a new face. 다음 여기까지요.
일단 오늘 처음이니까 너희들 뿐만 아니라 다 똑같아. 그래서 진짜 마지막으로 물어볼게. 연기자를 해보고 싶어?
네.
TV 출연해보고 싶어?
네.
근데 대사 잘 외워야 되는데.
네! 그래야지 그렇게.
너 이따가 여기 선생님이 너 연기 시켜볼 거야. 할 수 있어?
대사 외우는 거 쉬워. 몇 마디 안 되는데 뭐. 영어 단어 외우는 거하고 똑같다고 생각하면 돼. 응.
할 수 있어?
네.
<laughs>
안 그래도 엄마도 이거 하는 것처럼 해서 엄마도 한번 해봐요. 해봐요. 어디?
New face, new face. 이렇게 해야 되잖아.
아니요, face예요, face.
몰라, 엄마는 그 노래.
야, 엄마 잘 되면 이제 니네 잘 되면 엄마 매니저야.
Did you have?
서준이는 네가 발음을 똑바로 해줘야 알아들어.
그냥 승준이를 너무 사랑스럽게 여인을 보듯이 이렇게 보는 게 아니고 무는 보게 돼요. 그래야지. 승준이 얼굴 가지고.
발음 괜찮은데? 나 발음 신경 안 쓰셔도 되는데.
응. 난 발음이 원음 발음이 아니라고 맨날 원장님한테 발음 좀 제대로 좀 봐달라고 맨날 그러거든.
알아들으면 돼. 근데 막 발음이 좋다고 해서 영어를 잘하는 게 아니거든요.
응. 응.
미국에 있어도 발음 안 좋아도 영어를 잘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
응. 응. 영어 발음 패스란다. 통과. 응.
편하게 그냥 대화가 통하는 게 중요한 거지.
그래. 편하게 얘기하는 것처럼.